재미님들 반갑습니다. 가끔 가다가 사람들은 제가 그냥 개미만 연구하는 줄 알고 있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사실은 사회를 구성하고 사는 거의 모든 동물이 저희 연구실의 연구 대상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상당히 오래전부터 혐오의 진화에 대한 연구를 저희 나름대로 해왔어요. 그러는 와중에 얼마 전에 국내에서 이런 책이 나왔더라고요. 헤이트라는 책이 나와서 와, 또 이런 책도 있네. 그래갖고 저는 재미있게 읽었는데요. 오늘 저자들 중에 특별히 흥미로운 챕터를 써주신 이은주 교수님 한번 모시고 뭐 그냥 서로 차 한잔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 좀 나누려고 합니다. 이은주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불러주셔서. 예.
좋은 책을 쓰셔서 고맙습니다.
예, 저는 거기서 그냥 n분의 일에 해당되는 <laughs> 사람이라 제가 대표로 오는 게 사실은 굉장히 마음이 무겁기도 해요.
<laughs>
제가 다른 분들 더 좋은 챕터 써주신 분들도 계신데
뭐 그, 네, 다른 분들 들으면 안 되지만 그냥 저도 선생님 뵙고 싶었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사실은 그 온라인 커뮤니케이션, 그 요새는 뭐 비대면 커뮤니케이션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제가 이제 미국에서 교수하다가 서울에 들어오고 나서 관심을 가진 게 이제 댓글 이런 부분이었다는 말이죠.
<laughs> 어, 어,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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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굉장히 그 당시만 해도 다른 나라에서는 그렇게 활발하지 않았던 그런 의사소통의 한 방식이었죠.
어, 그래요? 그럼 우리나라에서 훨씬, 어,
우리나라가 굉장히 댓글 문화가 일찍 그다음에 많이 발전했어요. 관심을 가졌던 부분이 사실은 flaming이라고 말하는 부분인데, 아주 과격한 인신공격이라든가 욕설이라든가 아니면은 폭력적인 표현들 이런 것들을 뭉뚱그려 가지고 flaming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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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쉽게 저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이제 악플 같은 것들을 그 사례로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비대면 커뮤니케이션에서는 왜 사람들이 얼굴 마주보고는 전혀 감히 못할 그런 얘기들을 싸지르는 것일까?
음. 못할 만. 어, 아, 예.
<laughs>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예, 정말 개설에 가깝잖아요.
아, 그 표현이 아주 정확하네. 네, 네, 음,
그러니까 그런 질문들을 연구자들이 가지게 되었고, 가장 흔히 나오는 게 익명성 부분이라는 게 있죠.
음, 네, 음, 음,
내가 말하는 게 이런 얘기를 해도 사람들이 누군지 모를 거야 하는 데서 오는 본인의 발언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된다라는 그 익명성의 보호를 악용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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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다른 측면에서는 이제 우리가 보통 이렇게 대화를 나눌 때는 제 메시지를 받는 상대방을 아주 인식을 하면서 대화를 하게 되잖아요.
음, 그렇죠.
사실 온라인 상황에서는 그 부분이 좀 가려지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글을 썼을 때, 내가 어떤 말을 했을 때 그걸 듣는 상대방의 그 존재감이 굉장히 약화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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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좀 더 험한 말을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마련이 되는 부분들이죠. 그러니까 일종의 어떤 비인간화랄까, 비인격화, 이제 이런 부분들도 발생하기가 쉬운 환경이 되는 거예요.
음.
예.
지금 뭐 <clears throat> 우리 사회에선 지금 그런 일들이 그냥 매일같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일상적으로. 예.
이게 이제 상대가 어떤 한 개인이 돼버리면 저 연예인들 중에는 그걸 못 견뎌서 극단적인 선택도 하게 되고 그러잖아요.
네. 예. 극단적인 선택을. 예. 예. 근데 사실은 조금 이 결이 다른 이슈일 수도 있다는 생각은 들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유명인들에 대한 테러 수준의 악플들.
네.
사실 저는 조금 어떤 욕설이라든가 이 혐오 발언 이거는 좀 구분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은 해요.
네. 음.
뭐냐면 많은 경우에 이제 혐오 발언에 욕설도 섞이고 굉장히 상스러운 표현들이 들어가는 게 사실이기는 하지만 굉장히 점잖고 정제된 언어를 사용하면서도 그런 편견이나 혐오를 조장하는 이제 맞습니다.
네. 네. 음. 음. 그렇죠. 점잖게 더 아프게 할 수도 있잖아요.
예, 내용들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어. 네.
사실 악플하면 떠오르는 거는 그냥 아까 말씀하신 에프엑스엑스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언어적인 표현의 측면에 관심을 가지는 경우들이 많은데 사실 그거보다는 그 내용이 어떤 메시지를 담고 있는가의 측면에서 그걸 근거로 해가지고 특정 집단에 대한 편견이나 혐오를 조장하는 것, 이제 이 부분에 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은 듭니다.
네. 네. 음. 음. 잘못하면 지자랑이 <laughs> 될까 봐 좀 걱정이 되는데, 저희 우리 채널 최재천의 아마존 이 채널에 댓글이 제법 많이 달리거든요.
<laughs> 네. 네.
또 제가 들어가서 읽, 읽는 데는 뭐 그렇게까지 험한 얘기가 있는 게 안 보이더라고요. 그건 또 뭐 어디 가려지는지 그런데.
네. 복 받으신 거예요.
<laughs> 근데 그래서 우리 제작진들이 늘 하는 얘기가 댓글의 수준이 참 높다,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laughs> 예. 네.
진짜 복 받은 거죠.
네.
근데 왜 어떤, 어떤 곳에서는 그래도 거기에 들어와서 댓글을 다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의 지적 수준 또는 문화적인 어떤 수준을 유지하려고 서로 애를 쓰고, 또 어떤 곳에서는 전혀 그런 게 통제가 안 되는 이런 거 왜 벌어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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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 일단은 교수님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이 어, 어떤 동기를 가지고 어떤 목적을 위해서 이 채널을 구독하는가, 결국은 가장 핵심적인 건 저는 시민적인 덕성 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네. 음.
이거는 어떤 면에서는 교육 수준하고도 관련이 없을 수 있다는 생각이 제가 드는 것이, 악플을 다는 분들, 그래서 뭐 막 고소당하고 이래서, 근데 알고 보니 평범한 사십 대 직장인, 뭐 초등생 자녀를 둔 <laughs> 꼭 이렇게, 네, 그럴 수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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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초등생. 네. 아니면 초등생. <laughs> 뭐, 네.
맞습니다. 초등생 본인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교수님 채널 이제 구독하시는 분들은 애초에 이 채널을 구독할 때 교양을 쌓고 어떤 관련된 지식을 얻고, 그다음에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들을 통해서 새로운 내용을 알겠다라는 부분들도 있지만 제 경우는 교수님께서 그 연구의 대상을 보시는 그 따뜻한 관점이나 자세나 태도나 이제 이런 부분들에 동의하는 분들이 애초에 교수님 채널을 구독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그런 막 험한 내용들을 댓글을 달 거라고는 상상하기 좀 어렵거든요.
음.
이제 그런 점에서 제가 이제 농담으로 복 받으신 거예요 했지만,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지금 오늘 이거 찍고 댓글 안 봐야지 하고 <laughs> 마음을 단단히 먹고 왔어요.
<laughs> 예전에 네. 네. <laughs> 막 그러시군요. 네.
<laughs> 문제는 이제 그런 어, 혐오 발언, 증오 발언 같은 것들이 이렇게 누구나 볼 수 있는 공개된 인터넷이라는 공간에 펼쳐져 있을 때 부정적인 영향을 아주 광범하게 미칠 수 있게 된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인터넷 공간에서 어떤 특정 집단에 대한 혐오를 표현하는 어떤 폭력을 조장하는 발언들이 많이 있는 걸 보면서 아, 이게 우리 사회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바구나라고 그릇된 인식을 가질 수 있는 지점이 있거든요.
음. 음. 음.
이제 그게 우리가 그런 부정적인 감정, 정서들이 막 만성적으로 활성화가 되다 보면은 실제로 그게 공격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대단히 높아져요. 그래서 요새 보면은 가끔 신문 기사에 나오는 것 중에 굉장히 폭력적인 행위를 드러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음.
뭐 얼마 전에는 지하철에서 뭐 예, 이런 사건들도 있었고요.
네. 어, 맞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저는 그래서 우려가 되는 게 이게 코로나로 인해서 더 심화가 된 측면도 분명히 있는 것 같기는 한데요.
음. 음.
그 사람들의 그 정신 건강 수준, 이 분노라든가 불안이라든가 공포라든가 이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높은 수위에 달해 있지 않나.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임계치가 낮아지는 거예요. 그 소위 말하는 일촉즉발의 상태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제일 심한, 어떻게 보면 좀 근본적인 문제는 우리가 이제 공동체의 일원으로 살아가는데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에 대한 신뢰가 정말 고갈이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면은 이거는 정말 대단한 공동체의 위기라고 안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도 상당히 우려가 됩니다.
전 진화를 연구하는 사람이다 보니까요.
네.
<clears throat> 이 문제를 전혀 엉뚱한 각도에서 한번 본다 그러면 뭔가 이렇게 역겨움을 느끼는 거라든가 남을 미워하는 거라든가 이런 감정은 진화된 감정이거든요, 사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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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근에 이렇게 해외에서 나온 책들을 보면 저희 분야나 아니면 사회학이나 이런 분야의 대가라는 분들이 마지막 챕터에 행복하게 살려면 그냥 뉴스를 끊어라, 그냥 대놓고 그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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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언론정보학과에 계시니까 <clears throat> 뉴스는, 뉴스는 끊을 수는 없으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궁극적으로는 그게 뉴스를 안 본다고 나쁜 소식이 저한테 안 들려오는 거는 분명히 아닐 텐데 조금은 무책임한 제안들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제 칼럼에서 한번 그런 제안을 한번 전 해봤어요.
<laughs> 저희 밥줄이 끊어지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laughs> 네. 네. 네.
뭐 신문의 중간쯤 조금 넘어가다 보면 사람에 대한 면이 하나 있잖아요.
그렇죠. 네.
뭐 누가 무슨 일을 했고 어쩌.
네네.
그걸 일면으로 가져오면 안 되냐.
네. 네.
물론 안 될 거라는 걸 뻔히 알면서 <laughs> 제안한 거지만 이런 일종의 어떤 긍정적 움직임 이런 거를 제안하고 사람들이 함께 한번 추구해보는 이런 게 효과가 있다고 보세요?
네. 예. 네. 네. 네.
뭐 예를 들면 선풀 운동 뭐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네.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저는 우선은 당위적으로 효과가 있건 없건 시도를 해야 된다라는 규범적인 말씀을 먼저는 드리고 싶고요.
예. 음, 음, 음,
그리고 실제로 효과가 있다라고도 생각하는 입장이에요.
네. 어, 어,
사실 이제 댓글 보면은 범죄 기사인데 그냥 특정 지역에서 일어났다는 사실을 부각을 시키는 댓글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역 감정을 조장하면서 뭐 전라도니까 그렇지, 경상도니까 그렇지 같은.
음,
근데 이제 그런 댓글을 보고 나면은 사실은 그런 댓글을 보지 않은 경우에 비해서 우리나라 각 대도시별로 범죄율을 좀 추정해 보세요라고 했을 때 실제로 그런 댓글의 영향을 받아서 해당 지역에 있는 대도시 범죄율이 더 높다고 추정을 하는 그런 부정적인 결과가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댓글을 읽으면서 꼭 그 댓글의 내용에 동의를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런 식의 어떤 관계가 머릿속에 이제 형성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 댓글 중에 누가 그렇게 지역 감정을 부추기는 발언을 했더라도 다른 댓글러가 이거를 나무라는 경우에 이게 지역하고 무슨 상관이 있나, 우리나라 이렇게 좁은데 지역 감정 조장 좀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훈계를 하는 분들이 또 계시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근데 그랬을 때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지역 감정을 조장하는 댓글의 효과가 없어지는 거를 발견을 하거든요.
네. 음. 어, 그래요?
사실은 제가 아까 이제 그런 막 무례한 댓글들, 인신공격성 댓글들 이런 걸 보면은 사람들이 사회적 신뢰가 낮아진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렸지만, 요새 최근에 발표된 논문들 중에 보면은 온라인 미디어들의 블로그라든가 아니면 소셜 미디어 페이지에 이제 댓글들을 조작을 해본 거예요.
네.
그래서 한 조건에서는 그냥 일반적인 댓글을 달아놓고 다른 조건에서는 어떤 성차별이라든가 아니면 인종차별적인 그런 발언들.
댓글러들을 <clears throat> 고용해가지고 막 일부러 넣어놓으셨다 이거죠?
네. 네. 아니에요.
뭐 잘못하면, 잘못하면 잡혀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냥 <laughs> 예, 그거는 안 되고, 예, 그런 실험을 했을 때 재밌는 게 사람들이 차별적인 댓글들이 달렸다고 해서 댓글을 전혀 안 본 사람들에 비해서 그런 어떤 사회적인 신뢰가 낮아지질 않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그냥 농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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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만큼 사람들이 익숙해진 거죠. 그러니까 그러려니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이래라는 그게 기본값이 돼버린 거예요.
음.
그런데 그런 험한 댓글 대신에 그냥 적당히 점잖은 정상적인 이제 그런 댓글이 달린 걸 보는 경우에는 사회적 신뢰가 댓글을 안 본 경우보다 높아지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그런 점잖은 댓글들을 보게 되면은 오히려 어, 세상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살만하네. 나랑 같이 사는 다른 사람들 그래도 믿어볼 만하네. 이제 그런 댓글들을 보면서 아, 우리 공동체를 구성하고 있는 다른 사람들에 대한 일종의 믿음 같은 게 회복이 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 다음에 지역 차별적인 발언을 했을 때 그거를 반박하세요. 이제 이런 걸 카운터 스피치라고 하는데 그럼 대항 표현을 좀 적극적으로 해주세요라고 이제 말은 하지만 실제로 근데 사람들이 그런 음.
음. 음.
글들을 작성하는데 상당히 부담을 느끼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그 자체가 이 사회적으로 규범적으로 옳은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더 주저하게 되고 조심하게 되고, 아, 이랬을 때 또 악플러들이 달려들어 가지고 나를 공격하지는 않을까 하는 우려를 하게 된 그 상황 자체가 그만큼 아, 뭔가 좀 달라져야 되는 거 아니냐.
음. 음. 음.
미디어 컨텐츠를 이용한다 했을 때 뭐 가장 큰 중요한 동기 중에 하나는 엔터테인먼트거든요. 이제 즐거움을 위해서 보는 거고, 사실 그 즐거움이라는 게 이런 쾌락적인 즐거움도 있지만 사실 어떤 의미를 찾는 데서 오는 즐거움이 있거든요.
네. 음. 음.
근데 보면은 그런 어떤 앞서서 말씀드린 자극적인 내용들, 성적인 부분, 뭐 폭력적인 부분들 세게 나갈수록 관객이 더 많이 모여든다.
음. 음.
이제 이게 통념처럼 돼 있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이, 사람들이 어떤 굉장히 역경을 이겨나가면서 성장하는 인간의 스토리라든가 아니면 어떤 가족 간의 사랑이라든가 인류애적인 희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느끼는 어떤 본인의 삶에서의 의미와 가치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서 느끼는 그런 어떤 충만감 같은 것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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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사실은 믿고 싶거든요. 내 주변 사람들 다들 믿을 만한 사람이고 그 다음에 선한 사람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미디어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렇지 않다라는 걸 보여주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같은 시대를 살고 있는 이제 모든 분들께 좀 기대하고 싶은 그런 부분인 거죠.
음. 뭐 저는 오늘 참 많이 배웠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른 부분도 있고 그래서 오늘 즐거웠습니다.
네.
네.
이렇게 귀한 자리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사실은 선생님 뵙고 그냥 기뻐서 <laughs> 무슨 얘기를 했는지 잘은 기억이 안 납니다만.
네. 네. <laughs> 어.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오늘 저 서울대 언론정보학과의 이은주 교수님 모시고 두루두루 여러 얘기를 해봤는데요. 이은주 교수님 워낙 말씀을 재밌게 잘해주셔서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아마 재미님도 그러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I love you.
그것까지 말하잖아.
<laughs>